네, 광주시립미술관 금남로 분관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 주 8월 18일 김대중 대통령 서거 12주기가 되는 날인데요. 그와 관련된 추모 전시가 지금 이곳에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관계자분 만나서 작품 소개도 같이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수많은 작품이 있는 이번 전시 어떤 전시인가요?
네, 이번 광주 시립미술관 금남로 분관 초대 전시로 진행되고 있는 김대중 대통령 서거 12주기 추모 전시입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의 어록과 정신을 예술로 표현해서 서예와 서양화 그리고 사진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뒤쪽에 뭐 그림들부터 앞쪽에는 막 사진들까지 작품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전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 중에서도 많은 시민분들께 소개해주고 싶은 작품이 있다면 어떤 작품일까요?
바로 이 옆에 있는 병풍 작품인데요.
네.
이 작품 보시면 이 작품은 서울 국립현충원 김대중 대통령 빗돌에 새겨진 고은 시인의 조시인 당신은 우리입니다. 이 시를 학정 이도능 선생님께서 2019년 김대중 대통령님의 서거 10주기 때 출품하신 작품인데요.
네네.
이 작품은 김대중 대통령님의 일생과 사상, 그리고 앞으로 저희들이 이어나가야 할 정신을 압축적으로 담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좀 차차히 좀 살펴봐야겠네요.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관심을 가져줘 이번 전시 언제까지 진행이 되는지 안내해 주세요.
네, 이번 전시는 8월 15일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일정 소개와 작품 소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실 김대중 대통령 임기 시절을 떠올려보면 굉장히 어렸을 때여가지고 노벨 평화상을 받았던 게 굉장히 기억에 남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눈에 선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작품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우, 작품을 쭉 보고 계시는데 이 작품이 마음에 드셨어요?
네네.
어떤 부분이에요?
고난과 박해를 이겨낸 불굴의 정신세계를 담은 이제 인동초를 중심으로 꽃과 잎을 초상의 배경으로 해서 김대중 대통령님의 정신세계를 표현한 작품 같아서 너무 마음에 와닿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도 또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굉장히 의미가 남다른 것 같아요. 네, 소개 감사합니다.
네. 네.
한 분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작품을 또 쭉 이렇게 바라보고 계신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서 오셨을까요?
예, 동강대학의 정영일입니다.
아, 아니 이렇게 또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고 계신데 찾아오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마치 그 김대중 대통령 추모 기간을 맞이해서 추모 사진전을 한다는 뉴스를 보고요. 일과 마치고 퇴근길에 들렸습니다.
예.
오셔가지고 지금 작품 통해서 김대중 대통령의 일대기를 쭉 살펴보셨을 텐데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지 굉장히 궁금해요. 본인 마음속에 김대중 대통령이란 어떤 분이셨을까요?
예, 김대중 하면 평화, 인권, 그리고 통일의 아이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의 그런 그 정신을 이야기하는 이런 그 정치인들은 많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행동하고 실천에 옮기는 이런 그 정치인들은 드문 것 같습니다.
네.
내년 선거에서 우리 김대중 대통령의 정신과 실천을, 철학을 실천하는 그런 그 후보가 대통령이 되어서 이런 김대중 정신을 계속 이어가는 그런 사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네. 이번 전시를 통해서 우리 김대중 대통령의 업적을 기리는 마음뿐만 아니라 또 미래를 이렇게 또 꿈꿔보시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많이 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좀 떠올렸을 때 김대중 대통령의 이 가장 기억에 남는 업적이나 어록 같은 게 있을까요?
가장 큰 것은 저는 그 통일을 위한 6.15의 초석을 다졌다고 하는 그런 그 6.15 정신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역대 현 문재인 정권까지도 사실은 김대중 대통령이 주창했던 6.15 정신의 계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런 계승 정신이 계속 이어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워낙 많은 업적을 남기시고 또 어록을 많이 또 남기신 분이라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신 내용들이 참 다양할 것 같습니다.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이번 주 일요일까지 진행되는 전시입니다. 작품을 통해서 김대중 대통령의 일대기를 쭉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김대중 대통령을 추모하고 또 기억하고 싶으시다면 이곳을 함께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시립미술관 금남로 분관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